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바미 신발 홍재화입니다. 오늘 맨발 걷기 트렌드, 오늘은 발의 건강의 건강 해답은 자율성에 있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아시다시피 저희 신발은 발볼 넓이가 네 가지입니다. Wide, middle, trekking, urban, 이렇게 네 가지 발볼에 맞춰갖고 여러분들의 발볼과 건강에 맞추어서 신을 수 있는 다양성을 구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신발을 선택할 때 왜 중요하냐, 발볼 너비가 중요하냐. 신발은 어때요? 뭐 우리 몸의 기초입니다. 그 기초가 편안해야지 온몸이 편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광고가 있겠습니다. 맨발 걷기 트렌드, 비바미, 어싱 신발, 맨발 신발, barefoot shoes, 발볼 넓은 신발, 발등 높은 신발, 저희 신발입니다. 어, 편하게 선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훌륭한 신발이고 아주 훌륭한 책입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끝. 자, 건강 신발, 기능성 신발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도 적어도 몇 켤레씩의 신발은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건강 신발의 종류가 많다 보니까 우리는 신발에 맞추어서 우리 발을 고쳐가는, 그 맞춰가는 신발에 발을 맞춰가는 습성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병이 생겼을 때 신발부터 고르고 그 신발을 신었을 때 몸이 아주 편한 거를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기능성 신발이 세분화되다 보니까 우리 발이 스스로 회복하는 힘, 그것이 회복 능력, 이것이 줄어드는 거예요. 우리는 몸이 불편할 때마다 의자, 깔창, 신발 같은 보조도구를 찾습니다. 등이나 허리가 아프면 쿠션 좋은 의자를, 의자에 기대고 발이 아프면 충격을 흡수해주는 그러한 기능성 신발을 고르죠. 그런데 과연 이런 신발들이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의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저는 그러한 점에서 발의 건강은 단기적인 편안함이 아니라 장기적인 자율성, 회복력, 발의 회복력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합니다. 신발을 신는 방식이 우리의 움직임과 신체 전체의 기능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죠. 무엇을 신느냐는 단순한 건강을 설계하는, 단순하게 발이 편한 게 아니라 우리 온몸의 전체 건강을 설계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발의 기능에 의존하면 의존할수록 발은 약해지는 거죠. 최근 몇 년간 건강 신발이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제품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런 기술이 적용되면 대부분은 통증 완화나 특정, 어떤 특정한 지역, 특정한 부위, 예를 들면 발목, 무릎, 발바닥, 발가락, 이러한 특정한 부위의 통증의 완화나 보행 기능의 보조로서 그, 그러한 기능성 신발을 선택하죠. 근데 문제는 이러한 기능이 필요할 때 적절하게 사용되는 것을 넘어서 일상생활에서 계속 신어요. 그러면은 뭐예요? 나머지 부분이 약해진 거예요. 예를 들면 러닝화를 신고서 일상생활을 할 때는 우리 몸이 러닝에 맞게 신발을 신었는데 실질적으로는 걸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뭐, 몸이 부적응을 하죠. 예를 들면 러닝 신발 같은 경우는 쿠션이 좋고 탄력성이 좋아요. 근데 그냥 걸을 때 이런 러닝화를 신으면 그냥 걸으면서도 붕붕붕 떠가는 그러한 느낌을 받죠. 그러면서 무릎과 관절에 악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지나친 그 기능 보조는 발 근육이나 신경의 사용을 줄이고 관절의 운동 범위를 제한하는 거죠. 발은 인체의 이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뼈와 수많은 근육, 신경이 집중, 집중되어 있습니다. 외부 기능이 이 구조를 과도하게, 과도하게 대신해 버릴 경우 발은 스스로의 기능을 줄여들면, 줄여들면서, 어, 기능을 못하고 느끼질 못하고 신경이 약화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발이 점차 게으른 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발은 치료 도구가 아닌 치료가 잘 될 수 있는 이 환경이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어, 문, 우리가 어떠한 문제의식을 가져야 돼요. 신발 문제, 그 문제의식은 맨발 신발, 즉 어, 신발을 신을 때도 맨발의 기능을 최대한 살려주는 맨발 신발, barefoot shoes, 이러한 신발을 신어야 된다는 거죠. 이거는 제가 barefoot shoes를 하기 때문에 제가 만든 의미가 아니라 맨발 신발이라는 거는 barefoot shoes라는 글로벌한 용어예요.
이거는 나이키나 머렐이나 세계적인 브랜드도 다 barefoot shoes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저희 비바미가 거의 독보적이죠. 이런 맨발 신발은 자율적인 건강, 우리 몸이 스스로를 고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우선 자연 구조를 유지해요. 우리 발의 자연적인 구조를 유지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걸을 때 근육과 뼈와 신경을 다 움직이게 하죠. 근데 밑창이 딱딱한 건 어때요? 일단 발가락이 못 움직이고 그냥 신경이 바닥에 지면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어, 너무 편하다 보니까 이것들이 안 움직이고 장기적인 회복을 위한 보행 이런 것들을 에 지장을 주죠. 하지만 어, barefoot shoes나 이런 것들은 어때요? 걸을 때 온 몸과 발가락과 신경이 다 움직여요. 혈관이. 그렇기 때문에 몸의 회복을, 회복력을 더 키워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질병은 단기적인 완화도 중요하지만은 장기, 장기적인 회복을 추구해야 돼요. 발과 연관된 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통증이 있을 때 기능성 신발의 도움을 받는 것은 당연하지만은 이것이 너무 지나치거나 오래 사용할 때 오히려 기능을 회복을 시켜주는 게 아니라 어, 잘못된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 그래서 발의 능동성을 잃게 하고 잃게 하죠. 그런 것들은 건강 신발이 아닙니다. 기능성 신발은 일시적으로 신어야 되는 어떠한 특정 기능, 예를 들면 뛰기, 뛰기, 달리기, 뭐 아니면은 뭐 아주 높은 무거운 걸 빼고 높은 산을 가는 때, 이러한 특정 기능을 신는 이 중요할 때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것이지, 모든 일상생활에서는 어때요? 발의 모든 기능을 최대한 사용하는 barefoot shoes를 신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중에서 판매되는 어떠한 특정 기능 중심의 기능성 신발, 건강 신발을 신는 게 아니라 이 신발이 우리 발의 애초의 기능을 모두 다 활성화시키느냐, 최소한 방해하지 않느냐 하는 것을 염두에 둬야 돼요. 저희 barefoot 신발, 비바미 신발은 어떠한 특정을 강조하거나 발의 기능을 더 활성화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있던 기능, 그 기능들을 현대적인 신발들이 제한하는 걸 다시 최대한 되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맨발로 걷는 느낌을 최대한 구현해서 결국은 인간의 원초적인 발의 원초적인 기능, 발의 원초적인 건강을 되살려주는 그러한 신발이, 신발이죠. 그래서 건강이란 스스로 움직이고 조절하고 회복할 수 있는 그러한 자율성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건강의 첫걸음은 뭐예요? 발이에요. 왜? 발이 우리 몸의 기초이고 땅을 디디, 건강하게 디디고 있어야 우리 몸이 건강해지니까. 그리고 그 걸음을 어떻게 걷느냐 하는 것은 결국 뭐야? 건강한 신발을 신어야 됩니다. 그것이 여러분들한테 최대한의 건강을 회복시켜주고 빨리 회복시켜 유지시켜준 것이죠. 신발 늘 좋은 선택, 여러분들의 선택이 훌륭해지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훌륭한 신발을 신어야 돼요. 예, 오늘은 이것으로서 맨, 어, 발의 건강은 우리 몸의 자율성에 있고 우리 몸의 자율성을 살리려면 발의 자율성을 살려야 된다 라는 의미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걷기 많이 해주시고 저희 신발 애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